그 이상한 사람 되는 거예요. 나중에 testament와 커버넌트의 차이를 배울 텐데 유대인들에게 했던 약속을 교회에게 가져오면 이상한 이단이 되는 거예요. 오전 십 장 삼십이 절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아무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여기서 세 부류로 나눴는데 이것이 그냥 우연히 이렇게 나눈 게 아니에요. 교회 시대에도 나누어졌잖아요. 그죠? 구약에도 나누어졌어요. 물론 교회 시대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교회가 돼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그러나 이 세 개의 구분은 계속 가요. 이방인 중에서 예수님 영접해서 교회가 되더라도 물론 교회예요. 그러나 이방인 성도죠, 그게. 영원 시대에 가면 이 또 나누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과거에도 나누어졌고 교회 시대도 나누어지고 대환란 시대에도 나누어져요. 천년왕국도 마찬가지고 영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누어지는데 성경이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대로 그래서 나누라 그러는 거예요. 세대별로도 나누고 이 세 개의 그룹 중에 누구에게 하는 말인가, 누구에게 교리인가. 물론 교훈은 다 얻을 수 있죠. 그러나 교리가 중요해요. 교훈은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모든 구절을 다 이 시대의 교훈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구약 성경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된 거예요. 모든 성경 구절을 다 교회 시대를 산 우리에게 적용해서 그걸 마치 거울로 보듯이 나를 바라잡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교리는 달라요. 교리는 이렇게 나누지 않으면 다 섞여버려요. 이렇게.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을 믿었으면 반드시 행함으로 믿음을 입증해내야 돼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이러니까 야고보서가 떠오르죠. 그죠? 대환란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이에요, 이때는. 그러나 행함으로 지켜내야 돼요, 끝까지. 근데 여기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갈보리의 피는 이때 흘려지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행함이 있어야 돼요. 초림 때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행해야 돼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 다음에 천년왕국은 오직 행위잖아요. 이렇게 다 달라요. 이렇게. 주의 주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리고 즉시 야고보서 이 장으로 달려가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면서 거룩한 삶, 행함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기에 속으면 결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없어요. 목사의 종이 되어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이 뭡니까? 여기에요. 여기. 육 장, 오 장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인자로 오신 거예요. 인자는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여기에서 인자로 오셔가지고 사도행전 칠 장까지가 천국 복음을 전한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땅에 세워질 그 왕국이에요. 여기는 우리가 믿는 영접해서 구원받는 복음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라. 아직 갈보리의 피 흘리기 전이잖아요. 그래서 그 의를 구해야 돼요, 행위로. 그러나 우리는 이 갈보리의 피를 믿음으로 의가 증가되는 교회 시대의 구원계획. 교리적으로 사도행전 팔 장 이후 십오 장에서 정확하게 확립된 거예요. 달라요, 그죠? 여기는 의가 증가되었으면 행위로 견뎌내야 돼요, 끝까지. 이게 다르고 대환란 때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천년왕국 때가 또 달라요. 구원 계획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다른 구원 계획을 올바로 나누어서 공부해야만이 허튼 소리에 속지 않는 거예요. 경륜이 바뀌고 과도기가 항상 있어요. 마태복음, 히브리서, 사도행전 어려워요. 두 개의 복음이 동시에 들어가 있어요. 구원받는 방법도 동시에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과도기니까. 과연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진대 그분이 계시로 내게 신비를 알게 하신 것이며 그것이 성령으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지금 계시된 것처럼 다른 시대들에서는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알려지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한 몸이 되며 그의 약속의 동참자가 된다는 것이라. 이 은혜의 복음은 바울의 지식이에요. 나의 지식이죠. 왕국 복음이 처음 전해졌다가 거부되니까 교회 시대 은혜의 복음이 전해져요. 그리고 다시 대환란 왕국 복음이 또 전해지는 겁니다. 이것을 거부하면 이해할 수 없어요. 성경은 섞여버리는 겁니다.
사람들. 깊은 잠의 영이 전 세계 기독교계의 눈을 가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세대별로 나누어서 공부하라고 한 이 명령을 이단으로 취급하게 만들어버렸어요. 말씀을 나누면 너무나 분명해요. 말씀이 분명하고 복음이 분명해서 구원받기 너무나 쉬워요. 근데 왜 이렇게 섞여버리는 거예요? 섞어야 목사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모르잖아요. 섞어버리면. 내가 알아. 날 믿어. 날 따라와. 내 교단으로 와. 내 교회로 와. 이 말이에요. 성도들에게서 말씀을 뺏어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은혜의 복음과 그리스도교는 입도 뻥긋 못하게 됩니다. 왜? 자기도 확신하지 못하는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구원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성경에는 외칠 수 없는 겁니다. 믿음, 회개, 구원, 이게 기본이잖아요. 이게 달라요. 시대별로 이게. 이게 나누지 못하면 안개 속에 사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구약과 초림이 달라요. 초림 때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어야 돼요. 믿고 예수님 옷깃만 잡아도 병이 나아버려요. 그걸 교회 시대에 그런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지옥에 가는 거예요. 교회 시대는 오직 갈보리의 피예요. 다 이루셨어요. 믿음도 갈보리에서 다 이루신 사실을 믿는 게 믿음이고, 회개도 갈보리로 돌아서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다가 뭐라고? 내 죄를 용서하셨다고 하나님께서 믿는 거예요. 그것을. 일 퍼센트라도 행위나 다른 게 들어가면 이 구약의 믿음이나 구약의 회개, 구약의 구원이 들어간다. 여기 자기 구원을 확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나누는 것이 여러분 어쩌면 너무 쉬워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그런데 이것은 성령께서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깨달았잖아요. 그게 금은 보화보다 더 나은 거예요. 그 깨달음. 왜냐하면 목사라는 사람들 신학 박사도 안 물어봐요. 못 깨달아요. 아무리 복음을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 말씀 나누어야 된다고 세대별로 다르다고 복음이 알아듣지를 못하는 겁니다.